네, 오늘은 제가 남자분들 미용실 커트 무조건 성공하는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를 아시는 분들은 아마 미용업계 종사자 말고는 거의 모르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저는 미용업계 종사자가 아니고요. 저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저는 대학교 수학과 나왔고요. 지금 하고 있는 일도 수학 과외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미용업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꿀팁은 일반인 입장에서 그래도 미용실이나 이발소를 갔을 때 성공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이는 방법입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미용사한테 세 번의 기회를 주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원래 이제 기존에 항상 자르는 곳이 있다면, 뭐 단골 미용실이 있다면 거기를 계속 그냥 가시면 되죠. 애초에 이제 단골이라는 것 자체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머리를 잘 잘라주니까 계속 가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뭐 어디 이사를 했거나 해가지고 미용실을 옮겨야 되는 상황이 생겼다. 그래서 새로운 미용실에 처음 가야 되는 상황이 됐을 때 뭔가 좀 걱정이 되잖아요. 뭐 혹시 머리를 망치면 어쩌나 이런 고민이 이제 생길 수도 있고, 그럴 때 이런 마인드로 미용실을 가시라는 거예요. 내가 가는 이 미용실의 미용사한테 세 번의 기회를 주자. 미용사도 사람이니까 뭐 모든 사람이 원하는 대로 다 완벽하게 머리를 잘라줄 수는 없잖아요. 근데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처음 가본 미용실에서 머리를 잘랐는데 뭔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바로 다른 미용실로 이렇게 옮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자, 이거를 확률적으로 좀 생각을 해볼게요. 머리가 마음에 안 들 때마다 만약에 미용실을 옮기는 경우, 그러면 옮길 때마다 이제 각각의 그 미용사한테 기회는 한 번씩만 주어지는 거죠. 이럴 때 여러분의 머리가 성공할 확률이랑 처음 가본 어떤 미용실에서 처음 잘랐는데 뭔가 마음에 안 들었어. 근데 거기를 한 달 뒤에 한 번 더 가는 거야. 또 잘라. 그리고 한 달 뒤에 한 번 더 가. 그렇게 해서 이제 같은 그 미용사한테 세 번의 기회를 줬을 때 여러분의 머리가 성공할 확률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자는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뭐가 성공 확률이 더 높을까? 당연히 후자 아닐까요? 미용사 입장에서 처음 보는 고객의 머리를 자를 때 뭐 고객의 두상이라든지 뭐 머리 숱이 많은지 적은지 머리 결은 어떤지 뭐 이런 걸 완벽하게 파악하기가 쉬울까요? 당연히 어렵겠죠. 근데 그 같은 고객의 머리를 뭐 두 번, 세 번 자르다 보면 이 고객의 그 머리에 익숙해지고 또 처음보다 더 많은 정보가 파악이 되겠죠. 그러면 더 이제 고객의 그 입맛에 맞게 머리를 자르기가 쉬워지겠죠.
그리고 이 고객 입장에서도 만약에 처음 가본 미용실에서 머리를 잘랐어. 근데 뭔가 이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보통은 머리를 잘랐는데 머리 자체가 완전히 망친 경우는 사실 드물잖아요. 마음에 안 드는 뭔가 한두 부분 때문에 이게 신경이 쓰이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다음에 그 똑같은 미용실을 가서 처음에 마음에 안 들었던 그 부분을 미용사한테 말하면 되는 거죠. 그럼 미용사 입장에서 그 부분만 좀 수정을 해서 이 고객이 원하는 대로 머리를 자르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점점 이 고객의 입맛에 맞게 수정을 해 나가면 되는 거죠. 근데 머리가 마음에 안 들 때마다 계속 새로운 미용실을 찾아가면 그 각각의 미용사들은 다 그냥 아예 처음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뭔가 잘못되거나 부족한 부분을 뭔가 좀 수정해 나가고 이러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성공 확률은 더 낮아지겠죠. 자, 그리고 만약에 이제 계속 이렇게 새로운 미용실을 찾아다니다 보면 이게 미용실마다 커트 가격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좀 비싼 데를 찾아가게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저렴한 데를 갔는데 뭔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아, 뭔가 역시 싼 게 비지떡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좀 더 비싼 데 가고, 또 마음에 안 들면 좀 더 비싼 데 가고 이런 식으로. 근데 사실 이게 가격이 본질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미용사의 실력은 가격에 비례하지 않습니다. 물론 제 경험에 근거한 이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쨌든 그러니까 머리가 마음에 안 든다고 계속 새로운 데만 찾으면 돈 낭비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시간 낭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마인드를 바꾸면 어떨까라는 거예요. 미용사한테 최소한 3번의 기회를 주자라는 거고, 3번 기회를 줬는데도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또 새로운 미용실을 찾아가면 된다는 거죠. 거기 가서도 또 3번의 기회를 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